예, 반갑습니다. 척척박사 사주 권연우입니다. 아, 이번 시간엔 그 지장간 편 언제 해드린 것 같은데요. 조금 깊게 들어가 보시는데, 어, 지장간. 우리가 이제 지장간 속에도 뭐, 어, 이 진중에, 진중에 이렇게 계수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어, 축중의 계수가 이렇게 있죠. 축중의 계수. 자르면은 뭐, 아이, 지장간 속에 들어있는 녀석 뭐, 땅 속에 파묻혀가지고 다 똑같이 뭐 이 녀석들이 뭐가 다르다는 거야. 근데 엄연히 달라요. 우리가 이제 그, 어, 진술축미 하면은 그 속에 들어있는 그 지장간을 보면은, 어, 오만 가지 그, 어, 기운이 다 섞여 있다 보니까 우리가 그걸 그래서 뭐, 이 잡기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어, 여러 가지 기운이 섞여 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나의, 에, 월지에 있다 그러면 그냥 그것 자체로 하나의 내격 말고 십정격 말고 그 다음에 이걸 그냥 그대로, 어, 격으로다가 취해주고 그러는데 그 여러 가지 기운이 섞여 있어요. 어, 근데 진중의 계수나 축중의 계수, 어, 이 진중의 계수는, 어, 우리가 그 진, 그러니까 이 진이라고 하는 녀석은 을, 계, 무. 어, 그래서 이제, 어, 요 중기에 해당이 되죠. 중기에 있는 녀석이고, 이제 축, 계, 신기는 말 그대로 축, 어, 계, 어, 신기. 그래서, 어, 여기 있으니까, 어, 여기 또는 뭐 우리가 이제 초기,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이 여기라고 하는 거는 그 전달의 그 기운이 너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예, 이 축중의 계수는 그냥 자수 그대로 봐도 돼요. 음, 자에서 넘어왔기 때문에 그 기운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또 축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끊임없이, 어, 어, 해, 자, 축 운동을 하려고 해요. 아니, 나 물이잖아, 물. 내가 무슨 뭐 토야. 그래서 이 축토 같은 경우에는 뭐 토의 기운이 가장 약하죠. 음, 그러면서 이 진도 뭐 마찬가지로, 어, 어떨 때는 나는, 나 인묘진이거든. 어, 나 목이야, 목. 그랬다가 또, 어, 끊임없이 나는, 어이, 신자진이잖아, 나. 나 물이잖아. 나는 계속 물처럼 이제 굴려고 하는데, 요 이제 그, 어, 진중의 계수, 그 다음에 축중의 계수는, 어, 이건 이제 여기에 들어있고 중기에 있는데, 어, 진중의 계수는 이제 우리가 그, 왜 그 포장지 보면은 왜 그냥 뭐 기계로다가 꽉꽉 눌러가지고서 비닐 팩에다가 아주 압축 포장한 거 있죠. 그러니까 어떤 기운을 하나를 압축 포장을 해가지고, 음, 사살사살 보관하는 거야. 그러니까 짱 박아놓고 보관하는 거고, 얘는 아직 포장이 덜 된, 포장이 돼 가고 있는 단계. 기계로다가 찌르르르르 이제 하고 있는데 이 구멍이 조금 뚫려 있어가지고 상온에서 놔봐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막 금방 막 음식 같으면 막 상하고 부패한다니까. 근데 완전히 밀폐시켜가지고 진공 포장을 짱 해놓으면은, 자, 진중의 계수는 우리가 이제 운에서, 자, 진, 사, 오, 미 이렇게 운을 지나가잖아요. 여기 뭐 내년도 갑진년, 을사년, 또 뭐 병오년, 그 다음에 또, 어, 병오, 정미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불기운이 이렇게 쫙 흘러가도 끄딱 없어, 끄딱 없어. 하여튼 뭐 이 여기에다가 이제 그 밀, 그 밀폐 아주 그냥 그 진공 포장을 했기 때문에 이때는 계수가 안전해요. 그래서 요 계수를, 아, 내가 만약에, 어, 이걸 뭐 관성으로 쓴다든지, 그게 내 남편 자리다, 또는 뭐, 어, 재성, 내 그 부인 자리다. 그러면은, 어, 여기 구간을 지나갈 때도 내 와이프가 또는 내 그 남편이 그냥, 어, 변함없는 직장생활. 그러니까 이 지장간 속에 들어있는 거는 그 천간에 드러나 있으면은, 어, 어쨌든 명을 쫓는데, 어, 이 지지에 있거나 또는, 어, 지장간에 이렇게 있으면은, 어, 요거는 실질적인 어떤 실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실이 있는 거야, 내실. 알짜배기인 거예요. 실속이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건데, 실력 행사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어, 그냥 지장간 속에서 이게, 에, 어, 수극화해서 뭐, 어, 예를 들어서 정일주다. 정일주 같은 경우에는 요 계수를 뭐 편관으로 쓰든지 또는 병일주가, 어, 정관으로 쓰든지, 이 그 진중의 계수는, 어, 내가 이제 남편성으로다가 쓰는데, 어, 요렇게 진사오미 구간을 지나갈 때는, 어, 까딱 없어요. 외부에서 건드릴래 건드릴 수가 없어. 근데 축중의 계수를 만약에 남편성으로 쓰고 있다, 또는 뭐, 어, 내 와이프성으로 쓰고 있다 그러면은, 어, 여차하면은 그냥 뭐 해자축으로다가 흘러가니까 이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게 이 그 완전 그 진공 포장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그, 어, 똑같은 그 한번 보세요. 음, 어, 내가 이제, 에, 어, 이제 진이 들어오려면은, 어, 이제 뭐 갑진일주다. 어, 자, 갑진일주가 여기 사화가 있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어, 계수를 갖다가 이제 축에, 이제 을축일주다 이렇게 보세요. 을축일주인데, 뭐 여기 이제 병오월이다. 자, 그러면은 진중의 계수와, 어, 축중의 계수가 뭐가 다르냐. 자, 이걸 내가, 어, 이제 갑진일주다 그러면은, 어, 수생목해서 이제 그 인성으로 쓰죠. 정인. 그 다음에 여기는 그, 어, 수생목해서 편인으로다가 이렇게 쓰는데, 똑같이 인성이라고 하더라도 또는 음, 인성이 글과 학문 자격, 음, 그게 해당이 되고, 또 육친으로 이제 어머니의 별. 그런데 자, 어머니가 어, 이 진중에 있는 계수는 어, 여기 이렇게 사화가 이렇게 있어서 이건 이제 아주 그 진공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얘는 훼손이 안 돼요. 음, 훼손이 잘 안 돼. 잘 안 되고, 얘는 어, 그 자의 여기가 넘어와 있기 때문에 이 자수처럼 쓰여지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이 자라고 하는 게 어, 좌우충 기운이 있고, 또 이 계가 오를 보면은 십이운성상 어, 계오 절지에 놓이죠. 음, 그러면은 그 기운 자체가 이제 끊어져 가지고 어, 이 불기운에 이 쉽게 훼손이 돼요. 그래서 어, 진사오미 구간을 이렇게 지나간다 그러면은 요 계수가 어머니 자리가 불안불안한 거예요. 이게 만약에 에, 그 남편 성으로다가 쓰거나 또는 제 성으로 쓰거나 어, 그러면은 내 부인 자리 또는 내 그 남편 자리가 또 불안할 수 있고, 지장간 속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전한데, 여기 이제 그 여기에 드러나 있으면은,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 진술충미에서 이렇게 여기에 있는 글자는 그냥 그 전달에 여기가 넘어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읽어주시면 돼요. 자, 진, 술, 그 다음에 축, 미. 자, 이렇게 있으면, 자, 진에 에, 여기가 넘어와 있는 거는 뭐예요? 묘에 여기가 넘어와 있잖아요. 묘. 그래서 이걸 그냥 그, 이 을이라고 하는 거 그냥 이 묘의 기운으로 그냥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음, 자, 술이라고 하는 거는, 어, 술 중에 이렇게 신금이 있죠. 어, 여기가. 그러면은 요거는 그대로 유금, 유에서 여기가 넘어와 있으니까. 축이라고 하는 거는 축 계신기. 자, 그러면은 계, 계라고 하는 거는 그대로 어, 자수의 기운으로다가 이렇게 보고, 미라고 하는 거는 미정을기. 어, 그러니까, 어, 어, 오미. 그래서 오에 여기가 넘어와 있기 때문에 요건 그대로 어, 오화의 기운으로다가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지장간의 초기에 있는 글자들은, 아, 이런 글자들이 있어서 아직 포장이 덜 됐네. 어, 그래서 포장이 돼가고 있는 과정이구나. 그래서 어떤 운이 들어와도 어, 요걸 좀 쉽게 훼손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강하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진공포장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 입묘될 때, 어, 이 중기에 있는 녀석들은 요거는 이제 그 전부, 어, 초기, 어, 그다음에 여기에 있는 글자들인데, 이 중기에 있는 글자들은 어, 바로 그, 어, 삼합의 운동성하고, 어, 아주 그냥, 어, 딱 그 삼합의 운동성을 그대로 보여줘요. 그러니까 즉, 그, 우리가 그 진술충미 해가지고, 어, 요건 이제 그 수고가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임수가 입묘되고, 술에는, 어, 병화가 입묘되고, 축에는 경금이 입묘되고, 미에는 이제 갑이 입묘가 되니까, 이 녀석들을 갖다가 완전히 그 포장해서 잘 감싸서 다음 계절로다가 넘겨줘야 되기 때문에 막중한 임무를 진술충미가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중성의 아픔을 갖고 있어.
아, 내가 어, 불을 숨기고 있는 걸 니들이 어찌 알고, 내가 물을 갖다가 그냥 응? 아주 보, 아주 보존해서 물의 전설을 내가 저 다음 왕국에다 넘겨줘야 되는 막중한 책임을 진 걸 니들이 어떻게 알겠어. 그게 진술충미예요. 어, 즉 어, 어떤 그 계절과 계절의 어떤 그 에너지, 에너지를 포장해서 어, 넘겨주는 에너지의 이동 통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진술충미 하면은. 음, 그래서 어, 이 지장간을 읽어내는 게, 그러면 이제 여기 그 진중에 있는 계수는 이렇게 이제 꽁꽁 싸매서 있는데, 그럼 얘는 훼손이 안 되느냐? 아, 얘를 갖다 여러 제치는 운이 들어오잖아요. 즉, 이 진을 갖다가 이 충을 해주는 이 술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운에서. 운에서 진술충 이렇게 하면은, 아니, 그러면 이제 그때 얘가 튀어나오는 거야, 계수가. 즉 뭐냐면은 우리가 그 운동 경기를 하는데, 이 지장간에 있는 애들은 그 메인이 아니야. 그러니까 엑스트라 개념이라서 저기 저기 뒤에 일선에서 이렇게 앉아 있다가 코치가, 야, 저기 있잖아, 손흥민 선수가 지금 좀 힘든 것 같아. 네가 준비하고 있다가 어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 근데 이 축중에 있는 계수는 이미 벌써 여기가 넘어와 있기 때문에, 자의 여기가 넘어와 있기 때문에 한번 벌써 뛰고 왔어. 뛰고 와서 조금 쉬고 있는데, 아니 또 나갈 수도 있어 지금. 그런 분위기. 근데 여기에 이 저기 중기 속에 들어있는 계수는 완전히 그 밀폐돼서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아, 요번 경기는 오늘 안 뛸 것 같아. 여기서 팔짱이나 끼고서 응원이나 좀 하다가 가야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아니 손흥민 선수가 지금 어디가 다리가 다쳤대야 뭐 이래가지고, 야 그리고 있잖아, 그 저기 뭐야 그 너밖에 뛸 사람이 없어. 어째 오늘은 다 어디 갔냐? 이게 할 수 없이 그러면 이게 진술충이 딱 되면은 얘가 나와서 손흥민 선수 대타로다가 뛰어야 된다니까. 그만큼 뛸, 근데 그만큼 뛰지는 못하지. 왜? 지장간 속에 있는 거니까. 제한적으로. 근데 이렇게 포장돼 있던 녀석이, 어, 충에 의해서 그냥 깜짝 놀라가지고서 튀어나가가지고서는 죽을 둥 살둥 뛰는 거예요. 그러고서, 어, game over. 그러고서 딱 들어오면은 뭐 헥헥 거리는 거지 뭐. 이제 지장간에 있는 녀석들은, 음, 한시적으로다가 이렇게, 예, 쓰기 때문에 운에서도 지장간이 이렇게 그, 어, 투간이 되고 이럴 때는, 어, 얘가 이제 그때만은 주인공처럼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여요. 그런데 충에 의해서 튀어나올 때는 우리가, 어, 진에 입묘되는 녀석이 이제 그, 이렇게 임수잖아요. 그러면 임수가 입묘될 때는, 어, 그, 어, 계수의 형태로다가 이렇게 아주 쪼그라들어서 입묘됐다가 충에 의해서 개고가 될 때는 임수의 형태로다가 그대로 드러나지만, 이 지장간에 있는 녀석들이, 어, 이렇게 운을 지나갈 때 올해같이 이제 이렇게 계묘년이 들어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어, 진중에 있는 계수, 축중에 있는 계수 이런 녀석들이 아니 올해 내 세상이네 이러면서 지금 막 움직이는 거야. 이게 활발하게. 그때는 그냥 계수 음간의 형태로 그냥 움직여요. 충에 의해서 튀어나왔을 때는 양간의 형태로다가 움직이는데, 이렇게 그냥 운을 지나갈 때 또는 뭐, 어, 계묘, 갑진 또 뭐, 어, 을사년도가 이렇게 또 들어오죠. 이천이십오 년도. 어, 이런 것처럼 그러면 진중의 을목이, 어, 또 튀어나와 가지고서 아싸 이러면서 이제 돌아다니는 게 이렇게 을, 음간의 형태로다가, 아, 지장간은 그렇게 계속 움직여요. 그래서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진중에 있는 계수는 완전 포장이 됐기 때문에 얘가, 어, 이제 그 내년도 갑진년서부터 갑진, 그 다음에 을사, 병오, 그 다음에 정미, 에, 무신, 어, 기유 뭐 이렇게 쭉 흘러가잖아요. 기유 이렇게 해서, 어, 운이 계속 흘러가는데, 어, 진중에 있는 계수는, 어, 완전히 그냥 밀폐가 딱 됐기 때문에 여기 구간을 지나가도 절대로 그냥 뭐, 어, 끄떡없다야, 끄떡없다. 근데, 어, 축중에 있는 계수는 자수의 형태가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넘어가는데도 굉장히 불안불안한 거예요. 굉장히 불안해. 예, 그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육친으로다가 이렇게 딱 그 접목을 시켜가지고, 아, 요때는 내가 남편 자리가, 요때는 내가 재물이, 어, 이거 지장간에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지장간에 있어야 될 게 튀어나와서 남편성이 만약에 움직인다면 남편도 에, 고만고만하게 조용조용하게 직장생활 어제 같은 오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이렇게 지장간에 있던 남편이 튀어나오면은 막 안 하던 무슨 주민자치위원회에 가서 내가 있잖아, 나 통장도 하고 내가 시의원을 해볼까 아니면 사업해볼까 막 활발하게 막 움직여요. 근데 지장간에 있던 녀석은 그 해에는 될지 모르지만은, 또는 뭐 이게 이제 대운에서 들어오면 그 십 년 동안은 그걸 좀 활발하게 써먹겠죠. 근데 그 운이 딱 끝나면, 자, 이제, 에, 연극의 막은 내렸습니다. 자, 내려오세요, 무대에서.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가야 돼요. 그냥 지장간 속에 다시 들어가서 음간의 형태로 소극적으로 이렇게 제한적으로. 어, 지장간에 있는 거는 이제 그런 운명을 타고났다. 음, 이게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음, 이런 경우가 있죠. 내가 무진일주다. 자, 내가 무진일주인데, 어, 또 뭐 기미일주가 이렇게 있을 수가 있죠. 음, 자, 그러면은 어디에도 이제 보이지가 않는다. 뭔가, 어, 남편에 해당하는 목의 기운이 어디에도 없고, 나는 오로지 여기 있는, 어, 을목, 여기 있는 을목을 갖다가 남편성으로 쓰는 사람이다. 어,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요게 진중의 을목은 진을계무. 그러니까 어, 이 그 역이란 말이에요. 역이. 즉 묘에 여기가 넘어와 있기 때문에 그냥 거의 묘란 말이에요. 묘. 그럼 목국토 해가지고 정관의 남자인데 정관의 남편이 아주 반듯하고 어 이제 지장간 속에 있으니까 어 뭐 폼은 명은 드러나 있지 않아도 어 돈 잘 벌어다 주고 뭐 알짜배기인 거야. 그러면서 실력 행사도 있고 또 가정에도 좀 잘하고 이런 스타일인데, 여기 미중에 있는 을목은 어 이게 이제 중기에 해당이 되죠. 중기. 중기에 해당이 되니까 완전히 포장이 돼 있는 상태야. 그러면은 어 여기보다는 여기가 훨씬 더 활발하게 남편성이 움직이면서 어 내가 그냥 적극적으로 어 좀 더 그 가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남편성, 이걸 또 재성으로 쓴다 그럼 그런 와이프, 또는 이거를 갖다 인성으로 쓴다 그러면 나는 어 그런 쪽의 어떤 그 부모, 어 엄마, 특히 이제 모친의 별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다가 지장간을 이렇게 읽어주시고, 만약에 어 여기 이제 뭐 계축이 이렇게 또 있다. 계축일주다. 자, 그러면은 요 축중에도 또 이렇게 계수가 이렇게 보이죠. 어, 그러면은 어, 토국수에서 이제 그 어, 편관 칠살에 이제 그 뭐, 어, 남편이다. 예를 들면은. 근데 에, 이 축이라고 하는 축 계신길이 자의 여기가 넘어와 있기 때문에 불기운에 의해서 언제든지 훼손이 될 수 있는 음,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배우자 덕을 논할 때 계축은 어, 그러면서 언제든지 이제 이 더군다나 이 그 축의 기운도 강하고 천간의 계축 그러면은 그 이 어, 해자축, 어, 해자축으로다가 자꾸 방합을 지으려고 하는 기운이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 토가 토로서의 역할을 좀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진술충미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토다운 토가 일, 이, 그 다음에 어, 삼, 사 순위 이제 이렇게 흘러가죠. 그래서 지장간에 있는 그 글자들의 움직임, 예, 이런 걸 가지고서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음, 등급을 좀 쪼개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걸 전부, 어, 만약에 그, 어, 술 중에 내가 그 이 술 중에 있는 뭐, 어, 신금을 갖다가, 어, 재성으로 쓰던 뭐를 이렇게 쓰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어, 요게 그 상당히, 예, 술토 속에 들어있지만 이걸 토로다가 읽기보다는 차라리, 예, 그냥 유금 이렇게 읽어줘도 돼요. 그 정도로다가 이게 세력이 강한 거예요. 또는 뭐, 예, 미중에 있는 그 이 정화, 이 정화 같은 경우도 상당히 그 불기운이 강해서 정화를 뭐 재성으로 쓰는, 어, 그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계일주다 그러면은 요 미중의 정화는 상당히, 어, 알짜배기, 또는, 어, 임일주가 정화를 갖다가 이제 쓴다 그러면은 정재의 그, 이게 지장간 속에 들어있으니까 와이프 자리인데 아주 그, 어, 살림도 잘하면서 내조 잘하면서 어, 직장 생활도 이렇게 참 고만고만하게 하는데 아주 바깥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이제 보여지는 모습은 뭐 쭉쭉빵빵하고 막 이러진 않아도 그냥 어, 때 되면 밥하고 아이들 잘 키우고 막 이런 내실 있는 와이프 자리인 거예요. 이게 임수일간이 요 이제 미, 미토를 갖고 있으면서 이 정화를 갖다가 내가 배우자 성으로 쓸 때, 그래서 이 지장간도 사실은 이 등급을 갖다가 이렇게 쭉 이렇게 매겨볼 수 있어요. 어, 이거, 어, 이것이 이제 그 육친의 어디에 해당하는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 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에, 오늘 이렇게 읽어주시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지장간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드러나 있는 녀석보다는 그 움직임 자체가 패턴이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드러나 있는 녀석은 어쨌든 이게 그 크게 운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를 반복한다면, 지장간에 있는 녀석은 그냥 조금씩 이제 원만하게 이렇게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만하게. 그래서 내가 어떤 그, 어, 이 지장간에 있는 녀석이 튀어나와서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운이 와도 그냥 가지껏 올라가야 여기 정도. 또 뭐 내려간다고 해도 그냥 여기 정도. 어, 요렇게 이제 그, 뭐 보관의 형태로다가 이제 그 진술충미가 얘를 갖다가, 아, 주로 이제 그 많이 감추고 그 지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 그 진술충미 갖고 있는 사람들 보면은, 어, 내 명조에 이렇게 지지에 이렇게 깔고 있다 그러면은 어떤 그 이중 생활의 아픔 같은 게 있어요. 이중성 뭐 이런 게, 어, 속에다가는 불을 숨기고 물을 숨기고 금을 숨긴 다음에 아, 아닌 척 해야 되는 그런 게, 어, 이게 좀 깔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인신사유라든지 자오묘유, 자오묘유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그 기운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드러나죠. 그 지장간에 있는 것도 자기 그 기운이 그 본기하고 이제 여기밖에 없는데, 저 자오묘유 같은 경우에는. 음, 근데 이제 이 오화, 자오묘유 중에서도 이 오중의 기토라고 하는 거는, 어, 오병기정, 병정의 그 불기운을 갖다가 얘가 그 컨트롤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이상 양기가 막 쭉쭉 뻗어서, 어, 극대화되는 거를 막아주는 게 바로 이 기토예요. 그래서 오중기토라고 하는 거는 뭐 거의, 에, 백만 불짜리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를 갖다가 내가 재성으로 쓰든 관성으로 쓰든 인성으로 쓰든 오중의 기토 하나가 잘 생겼으면 이거는, 어, 투간 투출돼 있는 녀석 못지않게, 예, 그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좀 간단하게, 어, 지장간에 있는 녀석들 요걸 응용을 해가지고 진술충미를 갖다가 이렇게 쭉 그 지장간을 갖다 놓고서, 아, 요 운이 지나갈 때는, 아, 내 명조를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이러면은, 아, 이때 이렇게 소극적으로 움직였었네. 요때는 그래도 비교적 안전했었네. 뭐 이런 거를, 어, 다 유추해낼 수가 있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장간편, 음, 진중의 계수, 축중의 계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